안녕하세요. 놀다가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단결! 그동안 잘 계셨죠? 예. 사실은 제가 오늘 좀 다른 얘기를 좀 하려고 그러는데, 제가 삼 년 전에 에어컨 하나 구입을 했어요. 근데 이게 너무 청소를 안 해가지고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삼성 에이에스 센터에다 이거 좀 청소 좀 해주시오 그랬더니 삼십만 원 달래. 아, 삼십만 원 돈이 적은 돈이 아니잖아요. 에이씨, 내가 해야 되겠다. 그래서 유튜브에 들어가서 전문가들이 이제 그 분해하고 청소하는 걸 딱 보니까, 야, 이거 장난이 아닌 거야. 그쯤 어떡합니까? 한번 해보자. 도전을 했죠. 그래가지고 분해를 전부 해버렸어요. 해보고 나니까 너무 양이 많은 거예요, 이거. 야, 이거 내가 이걸 조립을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 걱정도 사실 들었는데 하루 이틀 될 것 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쨌든 분해해놓고 청소 좀 하다가 제가 이제 영상을 좀 찍어놓은 걸 가지고 제가 일하는 이제 그 카페 가서 손님, 단골 손님 한 분 계셔서 이걸 보여줬어. 그랬더니 그분이, 야, 이거 당신 이거 절대로 이거 완성 못합니다. 이거. 이거 완성하면 내가 양주 세 병 깎게. <laughs> 그, 그러는 거예요. 물론 이제 분해를 해서 제가 완성도 해야 되겠지만은 은근히 오기가 발동하는 거야. 당신 이거 못한다는 말에 <laughs> 은근히 오기가 발동해서, 아, 이거 내가 해야 되겠다. 야, 그 과정에서 제가 정말 너무 빽이 쳤어요. <laughs> 고생을 해가지고 이거 내가 영상 찍어서 올려야 되겠다. 예. 그런 마음에서 지금 이제 이거 유튜브 영상을 한번 올려봤습니다. 한번 보시죠. <laughs> Oh my God, 이걸 다, 이걸 다 뜯어놨으니, 와, 돌겠다, 돌겠어. <laughs> 삼십만 원 벌자고 이걸 벌려놨는데, <laughs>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감당이 되려나 모르겠네, 이거. 아, 씨. <laughs> 채 뜯어놨는데. 야, 참. 세상에, 씨. 정말. <laughs> 돌겠네. 곰팡이가 싫어가지고. 와, 씨, 이거 곰팡이. 어, 이걸 다, 저, 씨, 곰팡이를 다 제거하려고 그러고, 요거는 이제 곰팡이 싹 제거해 놓은 거고, 요놈은 요거 싹 지금 해 놓은 거고. 야. 자, 지금서부터 또 세척에 들어갑니다. 이 곰팡이 보세요. 와, 장난 아니죠? 예, 이거를 일단 이걸로 뿌려야 돼. 락스입니다. 락스, 락스, 락스인데, 쭉 뿌려놓고, 와, 세척을 해야 돼. 아, 일단 얘를 좀 뿌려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좀 뿌리고, 아, 이거 솔. 이거 솔, 솔도 있어야 돼, 솔. 어, 이놈하고 이놈에다가 이걸로 여기다 좀 바닥에다 좀 뿌려놓자. 야, 이렇게 좀 뿌려놓고 얘로 찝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하는 수밖에 없어. 자, 그러면 이렇게 끄고. 맞죠? 깨끗해진 거지, 지금. 깨끗해졌어요. 싸던 판이 나게 싹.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렇게 깨끗해요. 이거 한번 보세요. 아까는, 아까는 그냥 먼지가 엄청 많았잖아요. 근데 지금은 아, 이렇게 깨끗합니다. 보셨죠? 이렇게. 이렇게 깨끗합니다. 이야, 이렇게 차이가 나요. 뒤도. 보세요. 얼마나 깨끗합니까? 깔끔하잖아요. 야, 이러니 이거 안 보고서 내가 이거 보고 더러운 거 보고서 내가 안 칠 수 있냐고, 이거. 야, 돌겠네. 그래서 깨끗하게 했어요. 야, 아, 참말로. 지금서부터는 이제 이거, 아, 아직 이거 두 개 하고, 여기 이거 이제 닫고, 이거 닫고, 그 다음에 이거, 이거 이제 박스 연결을 해, 하면 이제 되죠. 아, 저기, 저기 위에 꼭대기에 보면 헤드 그 전자 장치가 있는데, 거기도 아직 조립을 원체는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거 했는데 안 되면 작살나잖아요. 그래서, 아, 보시다시피 이제 이거 최종 점검 다 했어. 야, 이거 정말 정말 힘들겠습니다. 이거 힘들게. 자, 가자. <laughs> 들어오죠? <laughs> 들어옵니다. 자, 이십사 도, 아까 내가 이십사 도로 해놨었는데, 음, 그냥 이십사 도네. 쫙, 지금 무풍이 지금 바람에 에어컨이 쫙 납니다. 어우, 시원해라. 네, 아유, 야, 참, 정말. 와, 참. 감개무량하기도 하네. 이거 괜히 벌려놨다가 <laughs> 그래도 성공을 하는 바람에 다행이지. 이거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야, 이거 정말. 네. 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잘 됐어요. 올 이제 그, 어, 여름은 다 갔으니까 잘 보관했다가 내년에, 내년에는 이제 아주 깨끗하게. 이거 씌워놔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뭔지 이게 들어가는 거. 네. 아, 잘했어요. 성공입니다. 화이팅! <laughs> 야, 저기 저 손님 저 이거 삼백만 원짜리 술 사요, 예? 양주. 어? <laughs>